빨리 와, 빨리 와. Oh my God. Oh, oh my God. 어. 네, 빨리 빨리. 저번에 아, 그 엘라 돌 사진 찍었을 때 여기 사진 찍어주신 선생님이 자기의 천팔백오십 년에 만든 집에서 금속 탐지기를 해도 된다고 했는데 오늘 그 집에 왔습니다. 이 집은 천팔백오십 년에 만들었기 때문에 이 미국 남북 전쟁 그 Civil War 이전의 집이니까 여기서 좋은 보물, 동전 이런 거 나올까 좀 하고 싶은데.
eighteen fifty, the Seed of the Liberty dime.
그, 오, Seed of Liberty 나올 수 있지.
Um, um, Morgan dollar, maybe.
그거 나오면 대박이야. 그치, 모건 달러도 나올 수 있고.
Half the silver half dollar, the one that you found last time.
음. 나는 주로 그거 그거 하고 싶어. Civil War 버튼 아니면 그 총알. 시작해볼까? 가자. 우리는 백야드에서 먼저 탐사하는데 여기 어 건조하는 거시기에서 이 친구 나왔어. 페니다, 페니. 오래되는 페니는 아니지만 페니다. 이거는 옛날 사람들이 그 옷을 건조할 때 하는 거잖아. 하는 거야.
Actually, looks like, it actually looks like a ball, two balls. Daddy, Daddy.
아, 이거 해봐. 십삼, 십사. 옛날 사람들이 여기 여기 옷을 건조했던 자리에서 단추, 주머니 있는 물건 이런 것도 찾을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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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뭐야, 뭐야. 제발 오래된 거. 찍어, 찍어, 찍어. 니켈이야? 아니, 이리 와야지. 왜, 왜, 왜? 니켈이야. 오케이. 시작이야, 올리. 뭐! 그 근처에 철이 있긴 있는데 여기 뭐가 있어.
Is this the, is this the trash?
아빠 땅 파고 너는 핀포하고. 비켜. <gasps> 어!
What?
어, 저, 어, 어!
What? What? What?
우와! 우와! <laughs> 들어, 들어줘. 네 거야.
What? What?
우와! 우와!
It's full. It's full shape. Three ringer. Civil War. Three ringer.
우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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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Hmm.
<laughs> 보여줘봐. 대박.
That is just gonna be muskets over here soon.
어. 우와. 천팔백육십 년대의 총알이야. 봐봐, 봐봐. 너 포기하려고 했잖아. 이 친구는 되게 높게 나왔거든? 디자인도 있어.
Maybe? Oh, never mind.
이거 뭔지 모르겠어.
Wait, what is this?
잠깐만, 잠깐만. <clears throat>
What is this?
디자인도 있긴 있어. <laughs> 모르겠다.
Maybe.
십삼, 십사 나오니까 이거 니켈인 것 같은데.
Youngjian?
니켈.
Can I see that Youngjian?
잠깐만.
That's a quarter, isn't it?
어, 니켈이야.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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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은은 아니겠지? 어, 아니다. 육십사다, 육십사. 니 거랑 똑같아.
It's same here.
<laughs> 이게 엄청 많아, 여기.
Thank you.
거기도 있고, 신호 여기도 있고, 여기도 나와. 어, 봄. 뭐야? 펜이야. <laughs> 봄. 봄!
What is it? What is? Oh, it's not silver. There's no way this is silver.
아, 아니다. 은은 아니지만, 이, <laughs> 은같이 보이지?
Why is there so many nickels over here?
니켈 엄청 많이 나와. 씨. 이 친구는 되게 높게 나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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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Oh, quarter.
코리아인가? 아유. 아, 더 오래된 동전인 줄 알았어. 씨. 괜찮아.
Look at the look at look at the
코트 바로 옆에 이거, 어, 펜이 나왔어. 어, dime이네. 에휴, 김밥 돈이야, 김밥 돈. 봉! 또 나왔어. 오, 단추야, 단추, 단추, 단추. 단추야, 단추. 봐봐, 봐봐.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이거?
Civil War.
뭐야? 대박. 이게 이글 아니야? 이글은, 이글은 아니겠지. 와우.
I'm working my butt off for.
뭐야, 이거? 무슨 아저씨 아니야? 막 아닌가? 와. <laughs> 이거, 아, 이거 이글인 줄 알았어. 독수리면 Civil War이잖아. 이거는 모르겠어. 대박인데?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Oh my god! Oh my god! Oh, oh my god! Oh my god! Oh, oh my god! Oh. 나는 여기 엄청 깊은 실험 파고 있었거든? 진짜 깊었어. 아니 계속 파보니까 뿌리가 있는 거야 여기.
What is that?
근데 꺼냈다가 아!
What is that? What is that?
이게 This is a U S Civil War buckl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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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대박이야. 이거 한번 닦아보고 다시 보여드릴 건데 이게 정말 진짜 천팔백오십 년에 집 뒤에서 천팔백육십 년 남북전쟁 미군 버클 찾았어. 버킷리스트 아이템이에요. 이거 금속 탐지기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하다가 이걸 아직도 찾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요. 바로 거기. <laughs> 이거 닦아봤는데 원래 여기 클립은 여기 있어. 나는 오늘 나와서 뭐 옛날 동전, 네가 아까 차, 찾은 그 머스켓 볼은 아마 이 사람 거였어. 거기 떨어뜨려가지고 상상할 수 없는 발견이에요, 진짜로.
I was like, I was like, what is he doing?
와우. 나는 완전 미친 듯이 뭐, <laughs> 뭐, 그 따라해봐. <laughs> 어떻게 그게 나였어? <laughs> 이제는 좀 진정해서 여기 좀 다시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볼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거기에 진짜 옛날 집도 있어요. 이 마을은 천칠백오십 년도쯤에 그 설립됐거든요. 천팔백육십 년도 때 우리 내전 때문에 모든 마을에서 싸웠어요. 이게 얼마나 깊으냐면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이십 센티미터예요. 여기까지 완전 완전 이십 센티미터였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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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No, no way, no way. It's a dandy button that's huge. Oh, wow, wow, look at the design. 야, 디자인까지 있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대박이야, 대박. 원래 이거는 진짜로 이게 천칠백, 천팔백 년도의 단추야. Oh my god. 와, found it. 와, 대박인데. <laughs> 너무 예쁘다. 축하드려. 이건 너무 특별한 발견은 아니지만 <clears throat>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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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기서 나와? <laughs> 딱 여기서 나왔어.
Is it?
<laughs> 참이슬. <laughs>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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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영하신 분들은 한국인이니까 이거 나왔어요.
Yes.
어, 그게 옛날 staple이야. That's an old staple. <laughs> Ah, that's funny. 혹시 모르니까 찍어야 돼. 뭐야 이거? 왜? 오!
Buckle.
버클이야. 아니다. 시계? 시계네.
Huh, nice.
어.
Why the heck is this?
아, 버클인 줄 알았어. 씨.
Why the heck is why the heck is this lock down there?
모르겠어. 원래 있어. 어.
Why is it down there? Like that that is
모르겠어. 오늘의 마지막 신호입니다. Penny. Penny다. 아휴. 철수할까, 철수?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 집에서 열 시부터 한 세 시까지 어, 뭐야? <laughs> 졸려? 빡세게 탐사했는데 엄청 많은 유물 어, 찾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리는 동전 일곱 개 찾았고, 이거는 무슨 텐트링이야 진짜로.
rock.
그리고 아주 조그만 은인 것 같은 baby 단추를 찾았고, 어 얘도 여기 그 silver bunny 하나 찾았고, 그리고 이거 이건 미국 남북 전쟁 Civil War 총알을 하나 찾았고, 이게 진짜 대박이야.
얘도.
그리고 진짜 무섭게 큰 천칠백 년도 천팔백 년도에 어, 단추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제 동전 동전을 한 스물네 개 찾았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조그만 단추를 찾았는데 이것도 한번 알아볼게요. 어, 어떤 건지 진짜 모르겠어. 그리고 이건 아직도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시계, 어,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아, 맞다, 이거였어. <laughs> 미국 남북전쟁 미군 천팔백육십 년도에 어, 미군 버클입니다. 오- 오늘 우리가 사용하는 어, 탐지기는 여기 아래에서 링크를 드릴게요. 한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 탐지기인데, 자, 여러분들도 이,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돈이 좀 될 수 있고. 다음 영상까지 안녕.
안녕.